이미 오랜 기간 논의된 사안이다. 이런 말 많이들 들어보셨죠? 이 말은 오직 좌측 진영에서만 하는 얘기입니다. 정책을 하나 내놓고는 빗발 같은 반대를 먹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조용히 접어버릴 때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직 결정된 사안은 아니다. 아이디어 차원에서 언급됐을 뿐이다. 소통의 오류가 있었다. 등등의 이야기를 하면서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접지 않고 그냥 밀어붙이려고 할 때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미 오랜 기간 동안 논의된 사안이다. 충분히 숙의를 거친 주제다. 장기간 의견 수렴을 거쳤다. 국민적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진 사안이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이번 양곡관리법을 두고도 민주당은 논의를 오랜 기간 거쳤다고 했고, 상법 개정안을 두고는 오랜 기간 숙의를 했기 때문에 이미 이야기할 건 다 했다고 했습니다. 차별금지법을 두고는 십칠 년간 논의했다. 이제는 논의가 충분하다고 했고, 연동형 비례제를 날치기 할 때도 이미 수년간 논의된 사안이라고 말했었습니다. 개헌을 밀어붙일 때마다 똑같이 반복적으로 하는 말도 이미 활발히 논의된 사안이다 였어요. 내용은 계속 바뀌었는데 간판만 똑같이 개헌이라고 달려있었다고 그게 같은 얘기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그냥 다 이야기 된 거야 하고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오래 논의를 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그걸 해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건 아닙니다. 개소리를 백 번 지껄이면 그게 맞는 말이 되던가요? 아니죠. 게다가 그 논의라는 것은 대부분은 그냥 지들끼리 앉아서 떠든 겁니다. 아무도 그걸 들은 적이 없어요. 국민 다수가 참여하는 공론의 장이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이미 오랜 논의를 거친 사안이라는 그 거짓, 그 왜곡, 그 과장이 그 말 자체가 그냥 일종의 거짓 권위를 형성하는 거예요. 상당수의 사람들이 그냥 거기서 납득을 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아, 그렇구나. 나만 못 들었나 보다. 이미 얘기가 많이 된 거라네. 한국 특유의 그 대세 따르기 성향이 그런 경향을 더욱 부추깁니다. 다들 그냥 그게 맞다고 생각하나 보다. 나도 그냥 그러려니 해야겠네. 그러면 추진하는 거예요. 왜? 오래 논의했으니까. 그냥 그 이유뿐인 겁니다. 오래 논의했기 때문에 추진한다. 오래 논의했기 때문에 추진해도 된다. 이제는 할 때가 됐다. 국힘당이 용혜인에게 공천을 줄 수 있을까? 제가 한 질문이지만 웃긴 질문이죠. 용혜인한테 국힘당이 공천을 줄 리가 없고 줄 이유도 없죠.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민주당은 대체 왜 용혜인에게 공천을, 그것도 비례로 연속으로 두 번이나 주고 있냐는 겁니다.
용혜인은 민주당 위성정당에서 비례만 두 번 연속으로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정당은 비례대표 공천을 같은 사람에게 두 번 연속으로 주지 않습니다. 물론 위성정당이 생기면서 엄밀히 말하면 같은 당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위성정당은 위성정당일 뿐이니까 각 당의 위성정당은 본 당의 일부로 봐야겠죠. 그래서 용혜인에게 두 번 연속으로 비례 공천을 주는 것은 지난 총선 당시에도 민주당 내부에서도 특혜 논란이 있었습니다. 물론 국힘도 김예지에게 비례를 두 번 연속으로 주면서 민주당을 그걸로 비판할 처지도 아니죠. 김예지가 왜 비례 공천을 연속으로 두 번이나 받았는지는 아마도 한동훈 씨에게 물어봐야 알 것 같고요. 용혜인이 민주당에 무슨 지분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정치적인 배경이나 백이 작용한 것인지 우리는 밖에서는 알 수 없습니다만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딱히 이유가 없습니다. 대단한 실적이나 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 그 사람을 쓰고 싶으면 정 그 사람에게 공천을 주고 의원을 시키고 싶다면 당 안에 남겨도 됩니다. 당 안에 남으라고 민주당 측에서 요구한다면 용혜인은 사실 그걸 거절할 입장도 아닙니다. 혼자 나가서 비례든 지역구든 될 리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의문이 남는 거예요. 민주당은 대체 왜 용혜인에게 두 번이나 민주당 안에서도 수많은 사람이 원하는 비례공천을 줬고 굳이 기본소득당이라는 그 개떡 같은 이름의 정당으로 복귀하게 허락해 주는 것일까요? 그 답은 그 정당의 이름 그 자체에 있습니다. 기본소득당. 몇 년 전에 공개석상에서 민주당 측의 유명 인사들 몇이 모여 앉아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서울시의 무상급식이 이 모든 승리의 출발점이었다고요. 이 모든 상황의 시작이었다고. 그 한 사건이 대한민국의 정치 지형을 그리고 국민들의 사고를 완전히 바꿔놨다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기본소득이라는 것은 전 국민을 정치의 노예화하는, 국민을 정치 아래에 예속시켜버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기본소득은 한 번 시작하면 나라가 망해 없어질 때까지 절대로 멈출 수 없습니다. 기본소득을 주기 시작하는 순간 그 이후의 모든 정치 아젠다는 국가가 돈을 뿌리냐 안 뿌리냐가 아니라 국가가 돈을 얼마나 더 뿌리느냐가 되는 겁니다. 보수 진영은 영원히 극좌 이념이 만들어 놓은 운동장에서 싸워야 돼요. 사실상 보수 진영의 멸종입니다. 공산당의 용어 전술이라는 단어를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는 때로는 쉼표 하나를 찍냐 안 찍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뜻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글쓰기 강의를 할 때마다 늘 강조합니다. 점 하나도 의미 없이 찍으면 안 된다고. 그러니 단어라는 것, 용어라는 것, 이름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국민의 힘, People Power Party.
급진 공산혁명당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국힘당은 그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어요. 용어의 중요성, 말이라는 것이 가지는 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기본소득당의 용혜인은 그 배 사건에 올라타서 정계에 입문했습니다. 노동당에 입당해서 비례 일 번을 받았는데 노동당 비례가 당선될 리가 없죠. 낙선 후에 당명을 기본소득당으로 바꾸고 기본소득과 페미에 주력하겠다고 방침을 정하는데 노동당 내부에서 반발이 일어나요. 노동당이 기본소득만 말하는 정당이냐? 우리는 노동계를 대변한다. 기본소득 외에도 다른 이슈가 많다. 왜 네 마음대로 기본소득 이슈만 미느냐? 왜 네 마음대로 당명을 바꾸냐? 그러자 용혜인은 노동당을 탈당해서 기본소득당을 창당합니다. 그리고 창당 한 달 반 만에 민주당 위성정당에서 공천을 받습니다. 미리 물밑 대화가 오갔다는 얘기겠죠. 지난 총선에서는 당명을 잠시 새진보연합으로 바꾸는데 총선 끝나니까 다시 기본소득당으로 바꿨어요. 왜일까요? 왜 기본소득당이라는 이름을 고집할까요? 왜 민주당은 그 많은 군소 잡정당 중에서 하필이면 만들어진 지 한 달 반 된 기본소득당에 오 번으로 비례를 한석 줘버렸을까요? 그리고 왜 사 년 뒤에 용혜인을 또 불러다가 또 비례를 하나 안겨주고 또 기본소득당으로 복귀를 시켜줬을까요? 비례는 민주당에서 제명을 해줘야 의원직을 유지하면서 원래 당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말 그대로 복귀를 시켜준 거예요. 허락을 해준 겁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비례 자리를 원하는 사람이 줄을 섰을 텐데 왜 굳이 용혜인을 꼭 국회의원을 시켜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고 치더라도 그냥 기본소득당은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민주당에 남으라고 하면 땡입니다. 용혜인 입장에서 그런 명령을 거부를 못하죠. 그런데 왜? 바로 기본소득당의 이름이 남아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본소득, 지금은 너무 반발이 심한 정책이에요. 대형 정당으로서는 쉽게 할 수 없는 말입니다. 민주당에서 기본소득이라는 단어를 싹 지워버리고 기본사회, 기본금융 같은 소리를 하는 이유가 뭐냐? 기본소득이라는 단어에 거부감을 가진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그걸 다른 당을 시킬 수는 있죠. 원내에 한 사람이 박혀 있으면 국민이 그 이름을 계속 듣게 됩니다. 기본소득, 기본소득. 다른 주제로 얘기를 하더라도 당명이 그거라서 계속 그 단어가 언론에 실리고 언급될 수밖에 없습니다. 못생긴 사람도 계속 보면 덜 못생겨 보이고 잘생긴 사람도 계속 보면 좀 덜 잘생겨 보입니다. 계속 들으면 사람들의 머릿속에 새겨지게 됩니다. 뭔가 논의가 되는 것 같고 뭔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뭔가 준비가 된 것 같은 거죠. 존재 자체가 선전이고 프로파간다가 되는 겁니다. 서서히 조금씩 그렇게 팔 년이 지나고 십이 년이 지나고 십육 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기본소득이라는 것은 장기간 논의해온 주제고 충분한 의견 수렴의 시간이 있었던 주제고 오랜 숙의 과정을 거친 주제고 국민 여론이 충분히 수렴된 주제가 됩니다. 그 증거가 뭐냐? 기본소득당이라는 원내 정당이 있었다니까. 지난 십 년 동안, 지난 이십 년 동안. 그리고 그때도 국민들이 그걸 못 받아들이면 민주당은, 좌측 진영은 어떻게 할까요? 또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또 십 년, 또 이십 년을 참호 안에서 선전하면서 도널드 트럼프가 미군을 끌고 와서 총선과 대선을 한 방에 무효화하고 이재명을 관타나모로 끌고 간다는 그런 세계관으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좌측 진영은 대한민국의 사법, 대한민국의 언론, 대한민국의 시민사회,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회와 대통령실까지 모두 장악했어요. 사십 년의 기다림, 사십 년의 싸움, 그게 좌파 진영을 구조적인 승리자로 만든 겁니다. 알앤디가 뭔가요? 연구개발 맞습니다. 알앤디라는 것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을 희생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게을리하는 회사는 지금은 이익을 내고 지금은 돈잔치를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오래 가지 못합니다. 우리 이성의 손을 얹고 깊이 한번 생각해 보죠. 지금 한국의 보수 진영에게, 우파에게, 현재 우리에게 아무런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되는 기본소득당 같은 존재에게 오직 장기적인 아젠다 형성이라는 그 목표 하나만으로 의석을 내주거나 또는 그런 수준의 어떤 중요한 것을 쉐어하면서 미래의 더 큰 전쟁을 대비하는 대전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대답한 분이 아마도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보수 정치는 알앤디나 장기 전략은커녕 아젠다가 뭔지도 모르고요. 뭘 추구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국힘당이 과연 상속세 폐지당, 국민연금 해체당, 마트 휴업 철폐당, 청년에게 빚 떠넘기기 결사 반대당, 기업 자유당, 자유시장당의 의석을 쉐어하고 정치 지분을 나눠줄 전략이 있을까요? 죄송하지만 장기 전략은커녕 그걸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를 것 같죠. 상속세 폐지, 최저임금 폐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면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모른 채로 극우 세력과 결탁했네 뭐네 운운할 놈이 여의도의 절반에 이를지도 모릅니다. 문재인 때 사회수석을 했던, 문재인이 가져온 그 부동산 재앙을 설계한 것으로 알려진 김수현은 자기 저서에서 그런 말을 했었어요. 집을 가지면 사람들이 보수화된다고. 그리고 문재인은 우연인지 필연인지 집 없는 사람은 앞으로도 절대로 집을 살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놨습니다.
과연 보수 정치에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보수 성향을 띠게 되는지, 어떻게 하면 유권자를 보수 진영으로 이끌 수 있는지에 대한 로드맵이 있을까요? 로드맵은커녕 그런 판단조차 있는지가 의문이죠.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고 특히 이번 정치 풍파를 겪으면서 좌측 진영의 장기 전략, 좌측 진영의 접근법의 시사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걸 듣고 일부는 그러시더라고요. 이놈 우리가 더러운 좌파를 따라하자는 얘기냐. 이놈이 이제서야 좌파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우리는 지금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지는지를 알아야 다음에는 이길 것 아닙니까? 좌측 진영은 전쟁을 앞두면 가장 먼저 참호부터 팝니다. 그리고 보급로를 뚫습니다. 그런데 보수 진영은 뭘 하느냐? 기도를 시작합니다. 벼락이 저놈들 머리 위에 떨어지게 해주세요. 한 방에 끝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청년들을 길러내고 장기전을 준비하자고 늘 말하는 거예요. 상대 머리 위로 벼락이나 운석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재명이 관타나모로 끌려가는 일은 절대로 없기 때문에 당장 상속세 폐지당을 만들어서 거기에 공천을 한 자리 주라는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저들의 끈기, 저들의 인내, 저들의 안목, 저들의 전략, 저들의 승리를 배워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어쩌다가 골방에 처박힌 신세가 됐는지를, 어쩌다가 구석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됐는지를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국힘당은 과연 용혜인에게 공천을 줄 수 있는가? 그게 용혜인을 두 번이나 국회의원을 만들어주는 민주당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입니다. 보수 진영이 그리는 그림이 좌파의 그림보다 훨씬 작고 훨씬 짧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